어제 이야기해드렸던 우리 기영이 생각나시죠?
아이, 키영이.
기영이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서 알트코인 세력들도 어리둥절했다. 그래서 얘네들이 호재는 띄웠지만 반영이 안 되고 떨어져가지고 이거 우리 모든 홀더들이 슬퍼했다.
맞아요.
하지만 말씀드렸죠. 강제 존버 중, 물려서 강제로 존버 중이신 분들, 이거 비트코인이 회복된다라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회복될 거다라고 저희 코인탐정에서 어제 말씀드렸었죠.
아, 말씀드렸죠. 걱정하지 마. Put your hands up 얘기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사실 나는 존버한 적이 없어.
존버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존버라는 거는 물려서 내가 이제 팔 수도 없고 이제 진퇴양난이잖아요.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네네.
그래서 존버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저는 미래에다 불을 두고 왔기 때문에 존버라기보다는 그냥 시장의 흐름에 맡겼어.
시장 흐름에 맡겼어. 그렇죠. 시장의 흐름에 맡기신 분들이 비트코인이 회복되면 저희가 본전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네네.
저희 코인 탐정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조금 회복되니까 어떻게 됐다? 잠시만. 어야, 이거, 야, 이거 올곧다.
비트토렌트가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짧게 보면은 엄청 미친 반등이 온 것 같은데 이걸 크게 한번 봐야 돼요.
크게 하면 좀 별로긴 한데,
<laughs> 크게 하면 이제 야, 이 비트토렌트 scam인가 이 생각이 드는데 단기적으로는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이번에 떨어진 거 다 회복했죠.
아, 맞아요.
비트고 회복하면 다 회복하는데 했죠. 회복하시죠. 비트토렌트 호재도 같이 해가지고 회복했고요. 엘프, <laughs> 잠시만. 야, 니는 또 대단한 놈이다. 얘도 회복을 했고요. 자, 폴리곤, 이런 것처럼 이제 슬슬 회복한 놈들이 있는데, 이런 것처럼 비트고 회복하면 하나는 회복을 하죠. 그런데 회복 안 한 애들이 있습니다.
누군가요?
내 거. 잠시만, 내 거.
<laughs> 내가 산 건 회복을 안 해. 아니, 이건 국룰이지.
내 거는 안 해. 아, 그렇지.
이상하게 내가 산 건 회복이 안 되고 옆집 뽀삐가 산 것들만 회복이 돼. 그래서 야, 저 뽀삐는 전생에 무슨 나라를 구했는지 왜 내가 산 건 항상 안 가고 제가 산 것만 가고 에라 모르겠다고 내 거 팔고 얘가 산 거 샀더니 내가 샀던 게 올라가고 이게 국룰이지.
아이, 그니까. 응. 너무 올라가고. 아, 코인시장 국룰입니다. 여러분 국룰.
왜 국룰 아닙니까?
네, 국룰입니다. 여러분, 내 거 회복 안 되더라 하시죠? 정상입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서 95%는 다들 지금 <laughs> 내 건 안 가.
내 건 안 가.
내 건 안 가 하시는데 아시잖아요. 순서는 언젠가는 온다. 언젠가는 내 거 순서 오니까
아, 그럼요. 로테이션이죠.
그때까지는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
삐빅 물려 계시면 아직 정상입니다. 네, 삐빅.
아, 그럼. 사실 이어달리기 느낌이라서 내 순번이 35번째일 뿐 사실 언젠간 온다.
언젠가 오죠. 언젠가 오니까 힘내시고 비트 회복되는 걸 같이, 비트 alt 개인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비트의 흐름을 중요시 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다음 뉴스는 기관 투자자의 현황, 이제 매주 화요일마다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왜 화요일마다 업데이트를 하느냐? 월요일날 파일이 업로드가 안 돼.
아.
그래서 화요일날 나와요, 매일.
얘네들이 미국 놈들이라서 하루가 시간대가 달라. 네, 그래서 이제 화요일날 나온 이번 이제 저번 주 있었던 기관 투자자 현황들입니다. 짜잔.
생각보다 그래도 매수세가 들어왔었네요.
네, 이만큼 떨어졌는데도 매수세는 비슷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산 거는 여기 보시면 까만 게 비트코인이거든요.
네네.
대부분 비트코인만 샀다.
대부분 비트코인의 이더리움 비중이 조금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보시면 비트코인 많이 샀고요. 이더리움을 그 다음으로 많이 샀습니다.
요즘엔 또 이더리움에 대한 찬양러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쵸. 이더가 이제 비트가 어느 정도 꽤 비싸졌고 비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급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이더도 모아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기관 투자자분들이 열심히 투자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가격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비트코인 이제 매수세가 줄질 않았다라는 게 좀 대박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조금 더 대박이고요.
네네.
이제 그 부분을 한 번 더 파악하려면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 이번 주 리포트를 확인하시면 조금 더 확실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번에 떨어졌을 때 추가로 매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다음 주 리포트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봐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떤 회사가 샀는지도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어떤 회사가 샀는지도 중요하다. 보시면 이제 이거 보면 그레이스케일, 아 이거 안다. 그레이스케일 안다. 코인쉐어스 이거 뭐야 이거 ETC 이더리움 클래식 그룹 뭐야 이거 뭐야 하면서 프로쉐어스 이건 좀 안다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아는 곳과 모르는 곳이 나눠져 있죠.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요 친구들, 요 위에 있는 친구들은 전통 기관들.
네네. 전통 깡패?
네, 전통 기관들 옛날부터 사람들한테 그냥 투자 신탁으로 사람들에게 ETF가 아닌 그냥 투자 신탁 위주로 거의 받았던 분들이 위에 분들입니다.
그럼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이 사질 않았네요?
오히려 팔았어. 오히려 팔고 있어요. 왜 파는지 아세요?
왜입니까?
팔고 사람들이 ETF로 넘어갔거든. 밑에 있는 프로쉐어스와 그리고 프로포즈, 여기가 두 개가 뭐다? 여기가 ETF 하는 회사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올드 버전을 가라 라고 해서 이제 ETF 쪽으로 넘어가는 추세네요.
아, 신탁은 가라. 맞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뭐 매도세가 나왔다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투자 신탁에서 ETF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프로포즈 비트코인 ETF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프로쉐어스의 비트코인 ETF 적혀져 있죠. 이런 것처럼 얘들이 두 개는 ETF 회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